우선은 그러면 여기가 이제 저점이냐, 여기서부터 라는 것이 관건인데, 우선은 개인 자금의 비율이 연속적으로 줄어들고, 지금 최근 세력 자금 매도 물량도 일정하게 나온다라는 것들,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여기서 이제 추세 전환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추세 전환이 나오는 건데, 지금 이렇게 개인 자금 비율이 50%가량 되는 이런 구간에서는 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좀 흔들겠죠. 흔들다가 갭을 우선 메꾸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본격적으로 뭐 상승이 오른다면 그때부터 상승이 시작될 텐데, 우선 단기적으로는 지금 전체 하락 추세 가운데 작은 반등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 전고점 여기를 뚫고 한번 또 상승 올라갈 수 있겠느냐라고 보면은, 이게 매도가 좀 워낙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 저점을 뚫고 이거 전저점을 다 뚫고 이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좀 힘들다. 앞으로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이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세력자금 매수 매도 비율 이런 움직임을 보면은 이거는 전 저점, 전고점, 세력 매수를 나타낸 이 고점, 이 비율보다 더 많은 이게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끌어올린 듯 하다가 갭을 메꾸는 모습을 보이다가 갭을 메꾸는 구간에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좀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보라색 나왔는데 이런 거를 중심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물량 지표는 아니면 요거를 이제 뭐 그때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요 지표를 이제 지지와 저항선으로 활용을 하든지 이 캔들을 이렇게 물량 지표에서 빨간색이나 보라색으로 바뀌는 이 캔들을 지지나 저항선으로 좀 확인을, 지지나 저항선으로 활용을 하든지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보기에는 조금 이 정확도가 조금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체적인 상승의 흐름 가운데 있다, 세력자금 흐름도 전체적인 상승의 흐름이다 라고 했을 때 그때 요때 지금 여기서 지금 이렇게 지금 보라색이 나타났죠. 추세선을 타고 가든지 아니면은